이천이십사 고등학교 이 학년 시월달.
네, 안 찾았어요.
이천이십사 고등학교 이 학년 시월달 삼십오 번이요. 야, 근데 원래 지금 안 궁금하냐, 수능 문제?
수능 문제요?
풀어봤어 벌써? 어, 난 지금 보지도 못했어요 아직. 하루 종일 수업이라서. 아, 이 단어 잘 아세요? 예, 예. 음. common에 에스가 붙잖아. commons. 원래 common이 뭐야? 공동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commons가 공동, 뭘로 나왔어? 공, 예, 공동 자원을 얘기하는 거야.
공동체.
알았지? 음.
공유지.
공유제라 나왔어요? 공유지라고 나왔어? 뭐로 나왔어?
공유지요.
네, 하여튼, 하여튼 뭐, 예, 공동 자원, 공유지도 대- 포함이 되겠죠. 그죠? 예. 자, 새로운 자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가 있대?
공항.
공항이나 뭐가 있어? 아, 몰 같은 게 있어. 이게 항상, 항상 오픈되어진다. 뭐 되어진다? 열려진다. 알았죠? 네. 왜 웃으세요? 네. 뭘 가지고? 사람들과 함께. 네, 별표네요. 어떤 사람들? 음. 그래서 빨리 개인적으로 이득을 얻는. 됐죠? 네. 뭐에 의해서?
공동체를
아, 공, 예, 공유 자원을 뭐함으로써? 네, 공유함으로써. 됐습니까? 네. 근데 딱 보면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공항이나 이런 거 뭐 정부에서 만들겠지. 근데 거기에서 이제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 되게 뭐 장사하는 사람 되게 많겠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각자 이득을 본다.
네, 좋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도시나 어떠한 주의 요 단어는 뭐죠?
예상.
예, 예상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예. 근데 곧 at some point 시작, 어떤 지점에 가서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야. 트래픽에 뭐에 교통에 뭐가 양이 요 이제 얘가 나오면은 무슨 감입니까? 너무 이제 좀 부정 부정적인 감이죠, 그죠? 예, 너무 뭐 해진다?
많아진다.
예, 너무 커진다. 예. 자, 중학교는 원래 이렇게 하죠. 시작. 뭐 to, to라고 하는데 우린 그렇게 하지 말고, 알았지? 아, to부정사 앞에 뭐가 있다? 의미상의 주어가 있다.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죠? 예. 그 공유제가 뭐 하기에, 지지하기에 너무 커진다. 맞죠? 예. 교통량이 많아진다는 얘기는 사람들이 그만큼 예, 많이 이용한다는 얘기죠.
많이 간다.
그래서 그 다음 번 쭉 보세요. 예. Traffic jam이 바로 교통 체증이나 음.
체증.
또 뭐나 overcrowding이 뭐래요?
과밀.
아, 과밀, 사람 갑자기 너무 많이 몰리는 거. 그 다음에 얘는 또 뭡니까? 너무 많이 쓰는 거. 과용?
그냥 과도한 사용.
네, 과도한 사용. 이것이 lessen. 네, 별표 줘야 되겠죠? 네. 당연히 어떤 이득을 좋게, 나쁘게, 빨리 나쁘게 만든다. 그렇죠? 네. 선생님이 이거 약화시키다라는 단어, 좋은 단어, 선생님 사랑하는 단어가 뭐라고요?
리더 아니고.
애기들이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쌍욕을 못하겠어요.
아, undermine.
네, undermine. 네. 모든 사람의 어떤 공유 자원에 대한 뭐를 이득을 줄인다. 알았죠? 너네가 아는 줄인다는 그냥 뭐 reduce를 제일 많이 쓰겠죠. 네. 어떤 단어에 엔이 붙으면 동사가 됩니다. 알았어요? 적게 만들답니다. 근데 선생님 이 단어를 더 좋아하죠. 자, 근데 바로 그것이 바로 니네 얼굴 뭐가 된대?
비극이요.
비극이 된대. 공유재에 대한 비극이 된다. 새로운 자원이 이제 이게 될 수 없어. 뭐 될 수가 없어? 확장되어질 수 없고, 또 뭐도 되어질 수 없어? 제공되어질 수 없어. 뭐가 있어야 되는데 이걸로 additional 뭐야? 추가적인 공간을 가지고. 근데 우리는 한정적이죠.
예.
그렇게 되면은 그것이 뭐가 된다?
문제가 된다.
문제가 되고 당연히 cannot solve the problem 어떻게 할 수 없다?
해결할 수 없다.
해결할 수 없다. On your own 뭔 뜻입니까? 네, 스스로야. 이거 해석해 보세요.
고립.
이게 좀 우리말로 어렵습니다. 고립 속에서죠.
네.
그죠? 고립 속에서 뭐로부터 너의 이거. 근데 이게 해설지에도 그렇게 나온 것 같은데 그 의미가 그러니까 그런 의미. 얘, 얘로부터 뭐 해서 빨리 시작. 얘로부터 뭐 해서 떨어져서야.
고립 떨어져서.
의미가 따로야. 그렇지? 뭔 의미인지 알겠지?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필요해 안 필요해 지금? 할 수 없다니까 얘네들이 필요한 상황이야. 알겠죠? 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네, in isolation, isolation이라는 표현도 알아주세요. 그러니까 어떤 동료 운전자나 아니면 보행자나 또 경쟁하는 유저들, 얘네들 없이는 문제를 풀 수 없다. 다 같이 풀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갖다가 할 수 있습니다. 왜? 혼자 풀기엔 너무 큰 문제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 전체의 활동, 이 on은 뭐라고 해서 가르쳐 선생님이? 뭐뭐에 대한이라고. 제발. 이러한 새로운 자원에 대한 전체 활동이, 자, keep ing는 중요하죠. 자, 뭡니까? 계속해서 증가한다. 그 다음에 얘는 무슨 표현이죠? 아, 이거 선생님 시간이 없어갖고. So 동주.
아,
요 자리에 대동사가 들어가. 다시 뭐가 들어간다고?
대동사.
대동사가 들어갈 때 이게 무슨 뜻이야? 주어도 역시 뭐뭐 하다야. 맞지? 나 미쳤어 해봐. 시작. I am crazy야. 근데 옆에 있는 거 나도 미쳤어. 시작. So, so am I 이렇게 한다고. 그도 미쳤어. 시작. So is he가 되겠죠. 비동사입니다. 근데 일반 동사야. I love him. 난 그를 좋아해. 나도 그를 좋아하면 그러면 시작. So do I야. 야, 그녀도 그를 좋아해. 시작. So does she야.
아,
씨발 진짜.
정답.
자, 여기가 뭔 얘기야? 시작. 뭐야? 활동이 뭐 한다? 계속해서 증가한다. 그럼 뭐도 시작? 개인적인 활동도 계속해서 뭐 한다? 증가한다야. 알았죠?
예.
어, 해석이 이렇게 돼야 돼. 당연히 전체 활동이 증가하면은 뭐야? 개인적인 활동도 증가하겠죠. 그러나, 그러나, 음, 증가하는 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활동이 증가하는 건 중요, 중, 좋은 거죠. 그죠? 그러나 나올 수 없겠습니다. 다이나믹 하면 역학이야. 뭐에 대한 역학? 어떤 공동의 사용에 대한 역학과, 아, 그 다음에 또 뭐야? 아, 아, 이거 여기까지 못 가야 되나요? 네, 과도한 사용, 이것에 대한 역학이, 어, 음, 너무 많이 지속되면 좋습니다.
너무 많이 지속되면?
이 둘 다가. 알았어요?
네.
네, 이 둘 다가 뭐 하기 시작한다? 하, 하락하기 시작한다 이 얘기야. 뭐를 찍고 나서, 정점을 찍고 나서. 얘는 확실하게 분사 구문이죠. 그죠? 뭐뭐 하면서 이끌어내면서 야기시키면서 뭐를 crash, 뭐라고 나와요? 몰락이라고 나옵니다. 몰락이면 이제 뭐 되는 거야? 좋은 활동을 더 이상 못 하는 거야. 이용을 못 하는 거죠. 됐습니까?
예.
네, 다음. 자, 주어가, 아니, 지금 버리고요.
게다가
자, 저 마지막 문장 시작. 주어가 확실히 되는 건 what이다. 그래서, 네, 동사는 뭐다? is다. 아, 해석이 시작. 뭐뭐 하는 것은이죠. 그죠? 자, make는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석하자. 시작. 공유재에 대한 뭐? 비극을 어떻게 만드는 거?
몰라?
비극적으로 만드는 거. 비극적인이란 형용사에 얘는 비극이고, 맞죠? 저기 형용사입니다. 비극적으로 만드는 것은 바로 뭐다? 몰락의 역학이다. 몰락이라는 역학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즉, 부연 설명합니다. 자, 파괴야. 뭐의 파괴? 파괴 또는 얘는 퇴보입니다. Generation이 뭐 하는 거야? 뭔가를 만들어낸 게 generation이거든요. 네, 뭐의 퇴보래요?
공유 자원의 능력. 뭐 하는? 다시 재, 만드는, 그죠? 재생산하는 능력. 네, 그게 바로 몰락 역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계속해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뭐야, 뭔가 이렇게 다시 만들어내는 그런 역학이 일어나거든요. 자정되고, 알았죠? 근데 너무, 너무 많으면은 어떻게 된다? 망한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다음 넘기겠습니다. 읽어봤어요?
네.
네. 좋아요. 하, 무슨 뜻이라 볼까? 일반적인 패턴의 성장과 생성과 저장. 그 사람에게 능력이, 무슨 능력이 있어, 일단? 읽어보니까 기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알아요? 음, 모든 걸 다 새롭게 기억하려고 하면은 돌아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뭘 만들었어? 읽어봤다며. 갈 때마다 세부적인 거를 맨날 다시 연구하지 않아. 뭘? 범주화라는 거. 뭔지 알아? 아, 아, 범주화나 아니면 패턴을 만드는 거야.
네.
이런, 대충 요런 거는 어떤 경우였다라는 걸 만드는 거야. 좀 더 쉬운 예로 뭐라 하냐면 일반화 작업을 하는 거야. 알았죠?
네.
어. 그래서 우리가 알잖아. 맨날 연구 안 해도 대충 보니까 뭐 평소 똑같네. 근데 얘가 오늘 와서 갑자기 청소를 해.
아, 이상한.
얘가 오늘 뭔가 큰일이 일어난 거죠. 그때는 이제 머리 써야 되죠. 근데 매번 올 때마다 똑같은 걸 갖다가 똑같이 다시 연구하고 이거 얘는 어떻다 그러면 사람이 피곤해서 뒤지는 겁니다. 알았죠? 네. 이론적으로야. 다시 뭐라고? 이론적으로는 우리의 뇌는요, 뭘 가지고 있을 거래요? 능력이죠. 자, 무슨 능력? 스토어가 동사로 무슨 뜻이야? 저장하다. 모든 경험을. 평생 내내죠. 그죠? 평생 동안입니다. 네. 그래서 분사 구문 확실하죠? 뭐 하면서? 어, 어떠한 음, 특, 음, 자질, 뭐의 자- 자질을 얘기합니까? 한 디브이디와 같은 자질에 도달하면서. 디브이디는 뭐 하는 애야? 뭔가를 잘 저장해 놓은 디스크잖아요. 그죠? 그 정도까지 능력이 된다는 얘기야. 내가 그만큼 뛰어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근데 당연히 뭐가 나와요, 지금? 그러나가 나옵니다. 그러나, 이 이론적인 능력이, 요 단어 잘 보세요. 어, 선생님 좋아하는 단어야. 네, 상쇄시키는 거야. 그렇죠? 네. 상쇄가 뭐야? 항상 뭔가 플러스가 있으면 반대로 뭐가? 마이너스가 있어가지고 항상 영어로 만드는 거죠. 그죠? 네, 항상 여기에. 왜? 음, 이러한 능력이 뭐에 의해서? 에너지 요구야. 뭐와 관련된? 자, 이거 피피죠? 확실하게. 네. associate 해석 시죠? 뭐뭐와 관련된. 네.
음. 과정. 저장하고 retrieve는 다시 꺼내는 거 뭐라 그래? 아, 상기시키다. 알았죠? 예, 뭐를 정보를 기억 속에 있는 정보를 저장하고 다시 꺼내는 과정의 과정과 관련된 그 에너지에 의해서 상쇄되어진다. 아, 일단 여기가 시험 문제 단어 나올 수 있습니다. offset이라는 단어가. 예, 고등학교 이 학년이면은. 자, 연결어 장렬하고 있죠. 자, as a result. 연결어 먼저 다 연결해 보세요. However. 그 다음에 삼 번에 as a result. 예, nevertheless. 선생님 정말 사랑하죠. 그죠? 예. 됐죠? 예, 이게 원래 순서 문제죠. 예, 왜? 이러한 능력이라 했을 때 이 능력이 앞에 능력을 얘기하겠죠. 이거 뭐 반전이겠고. 자, 가겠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뇌가 발달시킨데 효율적인 전략. 다시 무슨 시작? 효율적인 전략이야. 어, 뭐 하면서, 시작, 뭐 하면서? becoming 되면서, 뭐 하게 되면서, dependent on, become 플러스 형용사죠? 의존하게 되면서, 어디에? 요 단어 뭐야? 아, 지름길이야. 지름길을 선택하지 않으면 무슨 적이지 못해요? 예, 효율적이지 못하겠죠. 의존한대요. 자, 그래서 구체적인 예시, 자, 설명이 나옵니다. 우리가 뭘 관찰해? 얼굴을 관찰할 때 그 시각적 이미지. 자, 동사. 하나, 둘, 셋. 확실하게 동사가 아니죠. 예, 피피죠. 자, 그래서 뭐에 의해서? 눈에 의해서 캡 포착되어진, 니네 눈을 얘기하는 거야. 눈에서 포착되어진 어떤 시각적 이미지가 매우 뭐하다? 다양하냐. 그렇잖아. 얼굴의 그 표정 하나하나가 얼마나 다양하겠습니까? 됐습니까? 자, depending on은 뭐라 해석해? 뭐뭐에 의존해서 뭐뭐에 따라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예. 뭐에 따라? 세 가지야. 뭐에 따라? 또 point of view. 보는 관점에 따라. 시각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보냐, 여기서 보냐. 두 번째 시작. 빛의 조명의 상태야. 어둡냐, 밝냐. 또 세 번째 다른 어떤 상황적이라 해석하자. 다시 무슨 적? 네, 상황적. Context라는 단어가 문맥 상황이야. 네, 상황적 요소. 알았죠? 음. 애가 웃고 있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죠.
아니, 근데, 아, 그러니까, 그쵸.
일반적으로.
근데 영어쌤 앞에 쓰러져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새끼가 웃고 있어. 뭐야? 이 새끼 변태란 얘기야. 알겠습니까? 네. 그 인스타에 사진 올리는 거 보면은 항상 한 각도로 올리죠. 왜? 여기가 최고, 최고 이쁘니까. 자, 뭐해? 빨리 뭐해? 빨리. 힘든 거야. 힘든 거야. 그래서 뭐가 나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야. 힘든 작업이잖아? 근데 우리는 뭐 한대? 시작. 우리는 인식한대. 뭐 하다고 인식한대. 빨리 뭐 하다고. 뭐 하다고. 이 말이 중요해. 뭐 하다고? 똑같은 것처럼 인식한대요. 여기서 보나 저기서 보나 불을 꺼놓고 보나 불을 켜고 보나. 알았죠? 예. 화장하면 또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자, <laughs> 분사구문이죠. 뭐 하면서? 이거 없어져, 안 없어져? 안 없어져. 내재된 정체성이야. 다시 뭐라고? 내재된 정체성이야. 우리 송현이가 어느 날 갑자기 화장을 떡칠하고 왔어요.
그럼 선생님 볼 때 쟤 되게 예쁘게 볼까? 아니, 평상시와 똑같아 볼까? 아, 평상시 똑같아.
형님 똑같이 보죠.
어디 안 바뀌거든요.
진짜 없잖아요.
아니야, 그래도. 변신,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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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갑자기 청소를 해도 똑같이 보는 거고.
영어쌤 오늘 청소했다 치자.
네.
그렇다고 내가 어떤 사람이 항상 그래도 항상 더러운 사람이잖아. 게을르, 게을르고, 뭔가 맨날 잊어버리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수업 약 십 분간 지연됐었습니다. 이거, 이거 근데 불 켜져 있냐?
예, 켜져 있어요.
어, 씨발. 여기까지 했는데 이게 또 불 켜져 있었으면 나 진짜. 이 말이 중요해. 버린다, 안 버린다? 안 버린다.
유지한다. 안 버린다.
유지한다. 그죠? 네. 하, 자, 보자. 자, rather than 해석. 이거 아직도 모르면 죽, 죽죠. 뭐뭐라기보단 보자.
뭐라기보다
뭐야, 봐봐. 시각화의 뭐? 세부사항에 집중하기보다는. 왜? 이렇게 했다간 사람 뒤집니다. 내가 뭐 한다? 만들어내고 저장하는데 이 말이 너무너무 중요해. 이 말이. 뭐야? 일반적인 패턴을. 알았어? 일반적인 패턴. 봐요, 뭐야? 일반화 해놓은 거 있잖아. 아, 뭐하는? 허용해주는. 이 단어도 좋죠. 또, 무슨 써? 일관성 있는. 이거 어디서 계속 했었죠? 비슷한 얘기가 나옵니다. 일관성 있는 인식을. 뭐를 가로질러? 어, 다양한 상황을 가로질러. 그러니까 다양한 상황 속에서도 일관성 있는 인식을 갖다가 허용해주는, 맞죠? 네, 그러한 일반적인 패턴을 갖다가 우리가 기억, 저장하고 만들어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네.
음. 그래서 일반적인 게 있지. 그렇잖아. 거기하고 우리가 딱 해서 비교하는 거야. 얘가 갑자기 일반적인데 특이해. 그럼 사고가 난 거죠. 그죠? 애가 왔는데 오늘따라 이뻐 보여. 이유가 뭘까?
제가 미친 거죠.
아, 내가 미친 거야. 그래? 내가. <laughs> 내가 약을 먹은 거야.
네.
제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약을 먹은 거였어. 자.
네, 그
매치는 with죠? A with B. A와 B를 뭐하다? 일치시킨 거죠. 자, 해석해봐. 시작. 우리가, 우리가 뭐 하는 것? 보는 것과. 뭐야, 시작. 일반적인 시각, 그런 메모리, 비주얼이 있죠? 그 패턴이 있죠?
네.
그것을 뭐 하는 것이 매치시키는 그 작업이, 자, serve as, 무슨 무슨, 뭐뭐의 기능을 하다. 아, 무슨 기능? 아, 효율적인 기제, 또 메커니즘이라고 하랬죠, 선생님이.
효율적인
뭐 하는데? 봐봐, 이거 단어 좋네. 내 수행 능력과 에너지를 갖다가, 에, 내 수행 능력을 갖다가 optimize 뭐 하는데, 최적화하고 에너지를 갖다가 세이브, 절약하는데, 뭐 해야 된다? 아주 좋은 기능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자신있게 얘기해야 되죠? 예, 컴마 컴마 나온 뭐다? 얘는 분사 구문이다. 뇌라는 것은 뭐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 이, 요것도 좋아요. 요 단어가.
뭐에
뭐뭐에 대항하는 이죠. 저항하는 거야. 불필요한 노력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치? 불필요한 노력에 저항하면서가 돼야 되지. 어, 왜 맨날 쓸데없이 와서 분석하고 지랄이야. 똑같은 애인데. 음. 그래서 우리 뇌는 계속해서 이 작업하려고. 무슨 작업? 일반화하려고. 그, 그 작업 바로 뭐 하려고 하는 거야, 빨리? 단순화하고 또 일반화하려는 거야. 뭐 하기 위해? 인지적 과정을 갖다가 어, 촉진시키기 위해. facilitate, 선생님 사랑한다는 의미다. 촉진시키다. 네. 이거 하면은 쭉 다섯 개 단어 나와야 되는데 괜히 물어보면 더 승질만 날 것 같아서 안 물어보겠습니다. 좋은 지문 같아요. 네. 이 얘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잠깐만 쉬었다가 좀 하겠습니다.